안녕하세요. 주원이네 놀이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긴 풍선으로 강아지 만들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긴 풍선을 가져오겠습니다. 뿅! 긴 풍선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렇게 묶고 요만큼은 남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 코를 만들 건데요. 코 하고 싶은 만큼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고 여기 새끼랑 이렇게 끼세요. 이쪽 두 개를 이렇게 끼고 귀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귀를 만들고 싶은 만큼 이렇게 돌려주세요. 똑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해요. 그리고 길이가 똑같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터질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터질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얼굴 완성! 우선 목을 만들어줄 거예요. 목을 만들고 아까처럼 이렇게 끼고 얘 앞다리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주고 뒤로 돌려서 아까처럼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껴주세요. 돌리면서 껴주세요. 돌리면서 껴주고 얼굴을 제대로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앞다리 완성! 이제 몸통을 만들 거예요. 몸통을 만들 거예요. 저는 몸통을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끼고 뒷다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또 뒷다리 하나 더. 그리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서 돌려서 보여주기 전에 이게 풀렸어요. 그러면 다시 잡고 잡고 보고 해가지고 돌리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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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빠지지 않게 조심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모양을 잘 잡아주면 강아지 완성! 그래다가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이렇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모양은 완성! 자, 강아지 재밌었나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